오늘 이 풀빌라는 이 친구 때문에 왔어요 이친구퀄이티의 <laughs> 집을 만들려면 <laughs> 하란? 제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도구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도구는아 친구는 이 친구는 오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 ก้องแล้วไปตาล้าเหรอไฮโซเชียงใหม่นะคะเออไฮโซไฮโซจริงจริงโซฟาลูกจอดเลยหนึ่งจอดแล้วครับครับเลือกนะขาหมูยูโน่ขาหมูข้าวขาหมูก๋วยเตี๋ยวเรือเรือยูเรือชอยเรือเรือรวยเรือหนึ่งเรือสองเรือสี่เรือสี่ชนะแล้วค่ะบ้านก็เป็นเรือข้าอะไรบ้าก <웃음> <웃음> 지금 저희 집에 치앙마이 와이프의 치앙마이 고향 친구들이 모였습니다. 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오늘 왜 이렇게 다들 모였냐? 왜 모였는지 말씀드리기 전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이 보트누들 집인데, 아름답. <laughs> 여기는 일주일에 두 번씩 오는 식당인 것 같아요. 저번에 이 친구들 한번 데리고 왔더니 또 먹으러 가자고 해가지고 또 왔습니다.

호아인 쪽인데 거기를 가기로 했습니다 친구들이 렇게다 같이 모여서 지금 있는 친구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만나기로 했고 리바 레지던스 호아 리바 여기? 응 오케이 리깝아 <laughs> 아, 멀다 멀어 씨. 여기 왔습니다 여기 풀빌라인데 지금 새로

친구가 나름 인스타그램인가 어디 틱톡인가 그거예요 인플루언서 그래서, 협찬받아서 왔어요 협찬받아서 l 네 e Sit down. Sit 이, o w n 롱. i t d Sit d o 손 n 이 i t down. Sit 하이 w 이 Sit down. Sit down. s

네, 여섯, 여덟, 열, 열둘 한 열셋, 열네명 되는 것 같아 여기가 후인 바다 근처에요 후아인 근처인데 꽤 오래 걸렸어 한 여섯, 일곱 시간 걸린 것 같아 여기저기 들렸다고 오느라고 <laughs> 와 좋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입는 거 와씨 이야 창호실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왜 있는 거야 굉장히 좋네 풀빌라. 여기는 2층인데, 저희가 오늘 잘 곳이라고 하고, 여기다 좀. 이렇게. 방마다 이렇게 화장실이 있는데, 어우 여기 화장실도 기가 막히네. 똑같네, 다. 구조가. 불키면 불켜지고. 이거 그냥 셀카 찍으려고 만들어 놓은 조명인가? 아, 수박 기가 막히죠? 야, 하늘이. 아, 유리창에만 막혀 있구나. 내가 감히 이런 풀빌라를 써도 되나 모르겠네. 이건 무슨 문이야 아 옆에 방하고 연결돼 있구나 또 기가 막히네 오 샤워부스도 있어 바로 밑에 수영장 좋습니다 아무튼 개한 마리 잘돌아가지고 무료로 협찬받아가지고 제 생각에는 유튜브를 안할 이유가 없다 유튜브든 뭐든 조금만 이렇게 팔로워들이 쌓인다 그럼 이런 거 협찬받으면서 노리고. 재밌게 <laughs> 음, 할수 있죠. 제 생각에는 이 풀빌라만 완공이 된 거고, 나머지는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네요. 공사가 한창 중이고, 이렇게 되는 곳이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된 거죠. 아, 멋있다. 풀빌라 여기 신축이라 그런지 되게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 이동남 <목소리> <목소리> 아주 체계적으로 음식 주문을 하는구만 참 신기합니다 지영이 불러가는 글씨를 되게 빨리 써 빨리 써 <목소리> 보니까 여기가 펫 프렌들리 풀빌라 같아요 딱 세팅이 되어있네요 밥그릇이라든지 <목소리> <닭> 거울이라든지 안녕 <목소리> เซ็กซี่ท B ่วไปด้วยทุกอย่างทุกอย่าง no need everything no need to mess no need to see the blood but can a t t e minor procedure like a small like small surgery doctor รวยรวย f you want to า h to be i h ยังไงอ่ะต้องทำแบบ เปิดคิมีกันเปิไพ่กับผัก p ปิดกับผักกลานิก็เปมอมอเ็ิ Like a businessman เอม่ใช่ทำไม everyone bring tablet and laptop They have to work ด้วยนะ Work Stand by for work Doctor Doctor ไม่มี n a c h i Her name Her nickname นชีดรเอเคเอเเนชีเอเคเอเนชเนนี่หรือเนชีเนชเนชอุ้ยเบ๊หลาบโอ้โอ้เรนซต่างกัยูทูบเบอร์ยูทูบเบอร์เด็ดตุ้งตุ้งตุ้งตุ้งไงติ๊กต็อกเกอร์ไม่ได้ทำแล้วตอนนี mm ้ hmm. เป็นด็อกเตอร์ด้วยทิกตอกเอร์ด้วยฟู้ดรีวิวด้วยต้องแบ่งเวลาให้เป็นนั่งมาอย่านาะมึองมึงที่ทางทูเรสเชสเตอ์ดาวไม่จริงนะนี่ไม่จริงไม่ใช่ค่ะท่านชั้นสูงสูง 다. 이게 보니까 아직 뭐 식당 같은 거나 그런게 준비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밖에 외부 식당 이런 배달 어플 이런 걸로 이렇게 음식을 주문한 거 같아요. 아까 막 메뉴 선정으로 엄청 고심하더라고 애들 모여가지고. 제 스노이 밥은 누가 챙겨주나? 너뭐 밥은 있냐 근데? 너 덕분에 아, 잘 논다. 잘 즐기고 갈게. 능문 핫방 까울러이 밥. 까다. 아우. 다이 못 해. 오이 커노. 오이 커노. 약요 아, 여기 태국 미세먼지는 언제 없어지려나. 선셋이 예뻐야 되는데 흐릿해지고안 예뻐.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 데오면 삼겹살 거 먹지 않나요? 여기는 이렇게 태국음식 시켜다가 저쪽 테이블 반 저쪽 테이블 반 이렇게 해서 나눠 먹네요. 아, 삼겹살에다가 아주 그냥 김치 치 볶아 먹고 싶다. 음, จม่าเล่มไม่ใช่ไม่ใช่คันโมนี่ไม่ใช่คันม่ออมคืออะไรออมมากออมมาออม่ากออมากอมมากออมากออมออมมากออมมาอมมามาออมอมมามากออมออมามออม่ากออมมออม่ากอมออม่ใชออมากมากออมออมากอออาอาออมาาาอ 송유나, 어 머, 이 마, 스위, 신축 풀빌라라 그런지 수영장에 수질도 좋은 것 같아. 물이 되게 깔끔하네. <목소리> アハハハハ。<laughs> <laughs> 큰카이라 무서워? ㅋ ㅋ ㅋ ㅋ ㅋ ㅋ 이거 봐봐 무서 다음 날입니다 다들 일어났는데 제가 늦게 일어났네요 아.. 피곤해 여기 무슨 오성급호텔에서 자는 것처럼 너무 편안했어요 자는게 아오성급호텔은안 가봤어요 오성

이거를 제가 태국 친구들, 태국 친구들 그리고 와이프한테 물어봤는데 이 정도 사이즈의 풀빌라, 뭐 빌라가 됐든 풀빌라가 됐든 이렇게 렌트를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제공하는 풀빌라든 우리가 직접 살수 있는 집이든 이 정도 퀄리티의 집을 만들려면 네. 하란? 제메일? 하란? Like. 만들려면? Like. to make it In local area, maybe 5억 란? 5억 란? But why is not include the interior? 예에 한 2억 정도 될것 같아요 예쁘죠? 예쁘. 잘 만들었어. 높아. 이제 떠나기 전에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안녕. 안녕. 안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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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안 <몬들> 오케이 카 o k 이렇게 k a 빌라 끝. o d i 빌라 끝! 어 n 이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 저기서 뭘 빼네? 이게 뭐지 근데? 저게 당근을 구해도 는 건가? 다른 먹는 건데 식품인데 그거 뭐 코코넛? 코코넛 같다 오, 해냄새가 나 그거는 뭐예요? 우린 룩단이라고 불러요 룩단? 룩단이라고 불러설탕 아, 설탕 설탕 설탕으로 만들어진 설탕 롱겐 같다 롱겐과 설탕 같 롱겐과 설탕 근데 이거 자연스 어, 알로 k d 단 n 로 l 단한국 d 로 n 지 l 단 o k done. Look d 이 n e l o 이 k done. Look done, look done. Look done, look d o n 그 주스 샀죠? 그리고 여기 무슨 또 맛있는 디저트집 같은 게 하나 있다고 또 먹고 간다고 합니다. Shop. Popular shop. 찡찡. 어가 어우, 사람들 많네. o u r b r a n c h 오예인들อ이청 많이 이출 했네. 여기는 아우 풀 아, 아, 나이키, 나이키 타이 디저트 라는곳입니다뭐 대충 이런 식의 디저트를 파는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도 팔고 뭐 슬러시도 팔고 약간 이거 그거네. 웬센 로컬스 웬센. <laughs> 로컬스 웬센이네. 근데 저기 위에 보시면은 뭐 유명 연예인들 사진들이 많이 붙어있는 것 같아요. 연예인들이 많이 왔나 봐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크아웃도 음. 많이 하시테이크아웃도 많이 하시고, 왜 유명할까? 타마이 음. 많이... 타빌라. 나도 70년 됐네요. 70년 백색피 어, 근데 이 아저씨가 얼굴은 순종순종한 듯인데, 거터, 거투어, 어, 타투가 너무 무서워. 제게 나왔습니다. 찹쌀밥도 있어요? 밑에 식빵도 있고. 뭔 조업이야 이게? 아몬드 봉봉. 아몬드 봉봉. 아몬드 봉봉. 아몬드 봉봉. 찹쌀밥하고 <목소리> <파고어>, 아이스크림은 <아이템이만 목소리> 너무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지? 밥이랑 아이스크림 같이 먹는데 아니 어쩜 이런 맛집을 올 때마다 돈이 좋은지 기다리지 않고 바로 들어왔거든요 저희 근데 저희 뒤로 바로 이렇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네요 진짜 여기만 사람 있고 아무도 사람이 없어요 여기서도 뭐 유명한 과자가 있나봐요. 그 과자사로 또 들렸어요. 아, 이 특산품을 놓치지 않네 이 친구들이. 지역 경제 활성화를 조금 신경 쓰나 이 친구들이? 아니야, 레파메. 스펙스. 말로 진미채네 해병가라 그런가? 이런 게 조금 유명한가봐요. 아까. 음. ต่าวน้ริมิ้างตวนักนยังกันหเขาเรียกว่าต่างกันยงอันนี้ใช้ช่าอันนี้จะใช้พอันนี้ให้สามเราให้อรขอาวอน้าระอยเนะานรัอันนี้อันนี้อันนี้ใหสาค่ะอเนีนตเดียวนะคะเอาไปเอาไปเลยจะไปเลือกอันนู้นไงเปนตต้เปนตู้เปนตู้ยังไงเปนตู้

이 아까 저희가 사운드 룩단입니다. 껍질을 까면 이렇게 돼요. I do my best for you n Okay. Good job. o k a Not that too sweet. 음. 롱건이네 롱건. 음. 용안. Good job 했어. 다음 턴 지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